형님, 형님, 아, 형님.
맞지?
어. 아니, 어, 어, 형님. 뭐 하시는 거지, 뭐 하시는 거지?
어, 어, 어. 잘 생각해라, 끼변.
명준아 방금 세야가 너 언급했다, 뭐 세야 불러라 하시는데 어그로 끌지 마세요. 예? 그분이 나를 왜, 왜 불러요, 나를. 잠깐만요.
말고, 어, 뭐야.
저 찾으셨습니까, 형님?
아, 나, 그, 주먹질.
예, 형님, 맞습니다.
이런 귀여운 새끼. <laughs> 음.
어디십니까, 형님? 제가 모시러 가겠습니다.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와라, 동생아, 내 동생아. 어?
어디신데요?
<clears throat> 그래, 그래, 빨리 와라.
예.
야, 이 새끼야.
예.
열한 시 이십 분까지 와. 딱 말했다.
어디로, 형님?
열한 시 이십 분까지 와!
갈게요, 여러분. 예. 세야 형이 나 때린다 그랬다고? 나 싸움 잘하는데? 여보세요.
누구세요?
예, 저 인천 성명준입니다.
아, 뭐 성이 인천이가?
예, 이, 죄송한데 경상도세요?
이름이, 성- 예,
아, 그러세요, 형님? 형님, 어, 형님 지금 위치가 어디세요?
그래, 동생이 가나. 음, 주, 주안동.
주, 주, 주안동이요, 예, 형님.
이 새끼 떠나, 이 새끼야. 이 새끼, 그래, 그래.
안 떨었어요, 형님. 안 떨었다고, 형님, 지금 말해보세요.
주안동 구육일 다시 칠 번지요.
구육일 다시 칠 번인데 존댓말 하세요, 형님.
아, 아, 그래, 그래.
긴장되세요?
아, 아니, 빨리 와라.
저 실제로 보면 깜짝 놀라실 텐데.
음, 어, 오케이, 오케이, 와라.
예, 주먹으로 갑니다, 주먹으로. 주소 확실한 거죠? 갑니다, 지금.
음.
예.
아, 또 이제 명, 아, 여기, 어, 명주의 무덤 장소 될 수 있지. 어, 성명주의. 처음 보는데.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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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라. 음, 어, 그래, 그래, 앉아.
형님. 예, 형님.
어, 처음, 어, 어, 그래. 어, 어, 아야.
형님, 팝이세요?
어, 파, 파트너이지.
아, 예, 안녕하십니까, 형님.
어.
팝이니까요, 형님.
먹어라.
아니, 괜찮습니다, 형님.
음, 먹어, 먹어, 밥 먹어.
예, 아니, 형님, 식사, 형님 식사, 근데 약간 술, 술 좀 드신 것 같은데.
짬 처리해라.
아, 예, 예. 예. 사장님 부르셔 오셨는데, 뭐, 어떤, 어떤 일로 저를 또.
나 그냥 얼굴 한번 보려고 이제 같은 싸움장끼리 나도 이제 마산에서 좀 놀았거든.
아, 얼굴 한번. 아, 싸움. 아, 마산 분이세요, 형님?
음.
아, 마산. 아, 예.
예. 형이 좀 주먹 좀 치나 보시네요.
어, 이 새끼, 기억이 새끼 있네.
아. <laughs> 여러분, 방송 잠깐 꺼도 될까요?
<laughs> 어, 어. 말!
예?
방송 우리가 해야지.
아, 방송도 진행해야 됩니까? 아, 그래요, 형님?
그렇지.
아, 예.
방송을 해야지.
방송을, 방송을 살리고, 아, 방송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예.
밥 먹, 어, 어, 밥 먹었어?
예?
밥?
밥이요? 좀 많이 먹었습니다, 형님.
응.
근데 뭐, 예?
계산해라. 계산.
계산이요?
응.
계산이요? 이모 얼마 나왔어요?
응.
아, 예, 제가 계산하겠습니다. 예, 파병, 예, 나가실까요, 형님?
어, 나가야지.
예, 나가시죠, 예, 예, 나가시죠, 형님.
어, 어.
예. 제가 계산하겠습니다. 예, 제가 계산하겠습니다. 예.
니는 그냥 내, 그냥, 머니클립 같은 존재야. 알겠지? 어, 음, 어, 어.
계산, 제가, 예, 계산을 해결했는데, 예, 형님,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예, 커피, 예.
커피, 커피 한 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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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손 잡고 가려고요, 손 잡고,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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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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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동생 참 장난이 짓궂네.
<laughs> 커피 어디 가져가냐, 여기? 아, 차에, 차에 가. 야, 차, 야, 차 트렁크 좀 열어봐. 트렁크 열어봐. 어, 트렁크 좀 열어봐.
어, 어, 음, 음, 어, 장, 장난이 짓궂네.
어, 트렁크 열어, 트렁크. 트렁크 따! 어.
어? 어, 그, 들어, 들어가라, 니는.
아, 형님? 아, 형님, 여기, 아, 여기다 좀 편하게.
니 들어가.
잘해요, 잘해요. 형님, 타시겠어요?
<laughs> 아, 차가, 아,
아니, 형님. 형님, 형님.
마치, 쫄지 마.
아, 형님. 아, 형님, 예.
어, 차가 마치 준비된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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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어, 어, 형님.
어, 잘, 새끼. 어, 열었어, 내가.
아, 알았어, 알았어, 형님.
어, 아.
예, 이런 느낌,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아니, 뭐, 마치 누구 들어가라는 것처럼 해놨네, 여기.
아, <laughs> 예, 예.
어, 넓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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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커피 한 잔 먹자.
예, 형님. 아, 예, 저 커피 한잔 하시죠.
어, 커피, 어, 어.
예, 커피 한잔 하시죠.
아니, 나이가 몇 살이야?
스물아홉 살, 형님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시죠?
서른.
서른! 아, 이 형님 서른이구나.
좆될 뻔했다.
이 형님 서른이구나.
좆될 뻔했다. 아니, 기, 기, 기훈이랑 친하나?
예?
기훈이랑.
아, 기훈이랑, 예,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예.
아, 기훈이가 또 이제 내를 또 모시거든, 내를 또.
예. 아, 약간 깔고 얘기하던데요?
응?
아, 세야! 아, 아, 그 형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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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그 형 알긴 아는데, 그냥 뭐, 그냥 남캠이에요, 형님. 그냥 너무 신경 안 쓰시고, 그냥 좀, 예, 좀 그렇게 하시면 돼요, 형님.
음.
이렇게 얘기하는데?
기훈이가 옛날에 내한테, 어, 어, 아, 아, 아니다, 아니다, 아, 아니야.
아니, 형님, 걸음걸이가, 아니, 형님, 걸음걸이가 거의 뭐, 아니, 형님, 걸음걸이가 어디, 이렇게 걸으세요? 예? 예? 아니, 어깨에 넓이, 아, 형님, 제가 한번 찍어드릴게요. 형님, 걸음걸이 한번.
어.
예, 형님, 걸음걸이 한번. 예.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laughs> 아니, 형님, 어떻게 이렇게 걸으세요, 사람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예? 아니, 예?
원래, 아, 덩치가 있으니까.
아, 원래 등치가 있으니까, 아, 등치가 있으니까, 이 형님 걸음걸이가, 야, 형님, 근데 어깨가 이렇게 접으신 것 같은데?
아, 왜, <laughs> 왜?
예? 아, 예, 형님, 아, 역시.
네 척추 한번 접어줄까, 내가? 어?
아, 자신 있으십니까?
자신은 있지?
아, 예, 예, 예.
난 자신 있는데 닌 자신 있나?
도장으로 갈까요? 형님? 커피숍 말고?
어디?
유도장.
뭐, 어디?
유도장이, 유도장.
도장 찍으러 가자고?
예. <laughs> 근데 형님은 마산에서 인정받는 게 확실합니까?
아, 당연하지.
저는 형님 그냥 남캠인 줄 알았는데.
아, 옛날에.
그냥, 그냥 얼굴도 잘생겨가지고 별 본받고 그런 거 아닙니까?
아니, 근데 싸움도 잘하는데 얼굴이 좀 생기니까 난캠을 한 거지, 그냥. 어.
아, 확실하신 겁니까, 형님?
생활을 그냥 접은 거야, 그냥.
아, 생활을?
어, 니처럼 이제 양아치짓 안 해.
어, 어디서 생활하시는데, 형님?
어?
어디서 생활하시는데, 형님?
그거 좀 했어.
응, 세, 응, 의사였어요, 형님?
그, 해봤지?
아, 제가 저, 거기 쪽에 아는 사람들이 많아. 마산이라 그랬나요, 형님?
이 새끼, 내 토마토 하나?
예? 아, 토마토!
들어봤지?
아, 예. 아, 그 형님, 거, 거기 라인?
이 새끼. 어? <laughs> 나 임마 또 거기 행동대장이었거든.
아, 거기 모르면 간첩이죠. 아, 아, 아.
어? 내가 토마토파는 내가 간 게 아니라 스카우트 당했어.
예. 아, 스카웃!
원래 내가 어디 파였냐?
예, 예, 예.
마산 아구찜파.
아구, <laughs> 거기 뭐 아구찜 잘 먹으면 들어가시는 데인가요?
들어봤나? 아, 아, 이게 주먹쟁이들만 가는 거야.
아, 주먹쟁이들.
어. 어.
아, 역시 형님은 사이즈가 있으십니다.
어. 음, 그렇지.
아, 예, 예. 커피숍이,
어, 꼭 카페 닫았나, 이거? 아, 카페 맞지?
이거 교촌치킨인데, 형님?
<laughs> 아, 카,
아, 죄송한데, 여러분. 아니, 카페, 카페가 아니라 교촌치킨인데, 형님? 여기, 여기서 한잔 하시죠, 형님.
음, 아, 여기서, 여기서 음료수 한잔 하자.
예, 여기서, 예, 예.
어. 어, 어, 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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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딱 내 스타일이네.
네, 형님.
어, 어, 컵.
아, 제가 따드리겠습니다, 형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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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는 거 아니야?
드십시오, 형님. 아, 드세요. 지금 드시면 돼요, 형님. 예, 예, 지금 드시면 됩니다.
컵!
예?
컵, 컵.
아, 거기, 아니, 나, 인천은 이런 사람 아니에요. 아, 여기다 여기 앉아있구나. 드세요, 형님.
연맹 있는 거 아니지?
아, 연맹이 아니에요. 드세요, 형님. 드세요, 형님. 형님 드시고 싶다길래. 아, 아, 경상도 사나이들은 시원하면, 예, 예.
아, 맞지? 내 또, 어, 짠, 짠. 어, 어, 짠!
원샷! 원샷!
새끼가.
원샷!
바꿔서 먹어.
아, 원샷, 형님. 원샷, 원샷, 원샷. 지금 경상도 아닙니까, 형님? 경상도. 경상도 아닙니까, 형님? 경상도.
음.
예? 예? 경상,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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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진짜, 형님, 진짜. 아, 진짜.
나는 딱 한 명만 부르면 니는 끝나는 거야.
아, 어, 누구 형님?
또 이제 토마토파 하면은 또 이제 이해준 들어봤나?
예. 아! 회장님, 아니, 아니, 제 거예요, 형님.
<laughs> 어, 어, 어.
아, 예, 제 거, 형님. 예, 제 거, 형님. 예, 예. 제 거 드시면 안 돼요. 예.
그리고 또 이제 거기에 어떻게 보면은 잡니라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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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이제 깡패 브로커 같은 역할하는 기훈이.
예. 예. 누구, 누구, 아, 잡부. 예. 깡패 볼건 저 얘기하신 거예요, 형님?
어, 어, 왜?
저, 저 얘기하신 거예요, 형님? 예? 아, 저 얘기하신 거예요, 형님?
어?
깡패 브로커 저?
어, 어.
아, 예, 형님. 어, 여기.
근데, 어, 어,
아, 형님, 어, 예, 아, 팝이니까 형님 인정해드려야지.
어, 어.
형님, 덩치 차이가, 일로 오십시오, 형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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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일로 오십시오, 그냥. 형님. 사랑합니다. 제가 모시겠습니다, 형님. 모시겠습니다.
그래, 동생아.
모시겠습니다, 형님.
그래, 그래.
모시겠습니다, 형님. 예.
아, 동생 새끼.
예, 예.
뭐, 시계 좀 조합이네.
형, 시계 없어요, 형님, 이런 거? 아, 이거 철구 형님 드리려다가 그냥 안 드렸어요. 예. 형님, 이런 거 없어요? 아, 형, 아, 형, 아, 형님 없어요?
새끼가. 이 새끼가, 마!
예.
있는 일치라도, 임마.
아, 이거 잠깐만요. 은 아니에요, 은? 은?
싫어, 마!
예?
마!
예? <laughs> 아니, 형님, 근데 색깔이 좀 다르네요?
새끼야.
예?
어.
사는 데가 어디세요, 지금? 예?
강남.
아! 가, 강남이요?
아, 삼성동.
아, 삼성동이요?
아, 삼성동.
오.
가가라, 이런 거 안 한다.
아, 예, 형님, 형님.
아, 잠깐.
아, 예. 예.
이렇게 해줘.
예.
너 이렇게 내가 편하게 해줄게. 내가 풀 줄 모르니까.
아, 예, 예. 아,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어, 풀 줄 모르니까.
아, 예, 예.
어, 자.
아, 예, 예. 아, 예, 예.
아,
아, 여기 삼성동에서 보면은 지금 여기 그냥 그 토마토 회장님을 보러 오신 건가요?
보러 온 게 아니라 내를 필요로 하니까 온 거지.
필요로 했다.
어.
방송 끝나고 바로 식사로 가시던데? 아니, 방송이 끝나자마자 형님 방송이 바로 켜지더라고. 내가 그걸 보면서 느꼈어. 아, 이 형님은 진짜 이게, 이게 좀 이게 좀 입지가 좋진 않구나, 이런 생각.
마!
예, 예. 왜 형님, 왜 형님.
족밥 취급하나.
예, 다들 드링크 한번 놀러 와요. 예. 예, 잘 가요.
영준아, 이제 뭐 할 거 같으니까 가라, 집에 이제.
예, 형님. 예, 예. 아, 저, 저 꺼집니까, 형님?
가라. 이제 뭐, 계속 똑같은 거 언제까지 하기고?
그건 또 그래요, 형님? 근데, 근데 형님.
가라. 어.
근데 형님 저 또 불러주실 건가요?
그렇지.
확실히 불러주실 거예요?
아, 니 앞으로 가면은, 세야에 뭐 할래?
예, 예, 예. 세야에?
어.
세야에?
음.
세야의 잠바?
그 정도는 해줄 수 있다.
아, 예, 형님, 예, 다 덮어주는 거야.
어, 어, 그래, 그래.
잠바, 잠바, 잠바. 예.
또 이제 그, 박종덕이가 내 왼쪽 발가락이거든.
예. 예. 아, 왼쪽 발가락!
아, 걔는 족밥이잖아.
아, 그래, 형님.
아, 쫓겨내갖고.
아, 그럼 저는 양말을 하겠습니다, 형님. 형님을 주, 예, 예, 예.
오케이, 오케이. 그 정도는 덮어줄 수 있는.
아, 자, 마지막 막장 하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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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어, 자, 막질하고. 오케이. 그래, 그래, 그래. <laughs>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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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보겠습니다. 예, 예, 형님.
그래, 동생아.
형님, 저 대상 다, 신인상 받을 수 있는 거죠, 형님?
아, 그래. 니 됐네, 이 새끼야.
예, 신인상 밀어주십시오, 형님.
어, 신인상 축하한다.
예, 감사합니다, 형님.
어, 그리고, 앞으로 인천에 뭔 일 있으면은 형님이 안 움직이고 그냥 명준이 내 동생이다 하면 되나?
예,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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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형님, 예, 형님, 예, 예.
어, 오케이.
아, 형님.
가라. 내 동생 귀염둥이.
예, 형님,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그래.
들어가겠습니다, 형님. 예, 들어가겠습니다.
끄지라, 이 새끼야.
아, 예, 예, 들어가겠습니다.
가라.
예, 들어가겠습니다.
그래.
예, 들어가겠습니다.
어, 들어가라, 내 동생아.
예, 형님.
어, 니 가는 것까지 복귀다.
아, 예, 예, 예.
어.
아, 그래, 그래. 그래. 어.
예.
어? 뭐 하려고?
예?
핸드폰 내가 들고 있어요. 어.
예, 아니, 형님, 예. 예.
일단 이, 이거는 내 들고 갈게.
예.
콜라는 니 가지라.
아, 예.
뒷정리하고 가라.
아, 예, 예, 예.
어. 어, 안 가라!
아, 형님, 아니, 형님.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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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려는 것 같네. <coughs> 돼지가 유연하네. 어. 몸을, 몸을 왜.
형님.
아이고, 벽돌 왜, 갑자기, 그거 왜? 어, 그래, 운동 좀 하고 온나?
예, 운동 안 해요.
어, 그래, 그래. 헛! 헛, 둘, 핫, 둘, 핫, 둘. 아, 니는 안 뛰어. 아, 핫, 둘. 어, 동생아, 그래, 그래, 그래.
아, 형님, 가시는 길에 같이 가네.
아, 어, 어.
방향이 똑같네, 형님.
어, 어, 방에 똑같네.
예.
그래, 그래. 그럴 수 있지. 오늘 봐.
트렁크에 자리 비워놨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 들어, 들어와요, 형님?
어, 조심히 들어가고, 어, 다음엔, 다음에는 제대로 한번 컨텐츠 짜서 보자.
예. 예.
와줘서 고맙고.
알겠습니다, 형님.
오케이, 고맙다, 이.
들어가겠습니다.
음.
예.
그래, 들어가라.
예, 형님.
어. 들어가, 담배 하나 피우고 가게. 명준아! 사람 한 명 묻을 수, 사람 한 명 묻을 수 있나?
어떤 거요?
사람 한 명 묻고 싶은 아가 있는데.
누구요? 말만 해서 묻어버리게.
저쪽 집에 있는 친구.
집에 형님이요?
음. 묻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이제 정권 교체해야지.
예. 예. 일 봐요, 형님?
어. 야, 담배 하나 피우고 가자, 잠시. 잠시 들리다 가자.
예. 아, 신인상 주시면 가죠, 형님.
어, 어. 어, 그래, 그래. 다 해준다.
예, 신인상, 예. 신인상 주시면 가죠. 형님 다 책임져.